옛날 같으면 여기서 전진인데
네.
빼서 내가 콜해서 어? 나한테 집중되니까 또 반대 또 전환 열리고.
역시 수철 씨가 핵이었군. 좋습니다.
헛헛하지.
몇 시에 끝나세요, 저기는?
저희 5시 반에 끝나요. 회사 가요?
평범하게 끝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
5시 반? 아, 저 한 3, 4시.
아, 그런가요?
대부분 6시 아니면 5시 반에 끝나니까.
음.
아, 저 일찍 오셔서 하는구나.
원래 뭐 먹었었는데 먹고 왔었는데 속이 부대끼더라고요, 찰 때.
저는 좀 다이어트 중이어가지고.
음.
살 좀 빠져 보이나요? 전 8kg 뺐거든요. 3월 달에.
와, 많이 빼셨나요?
10kg만 더 빼려고.
어떻게 빼세요?
저요? 뭐 운동하죠.
유산소 하세요?
유산소랑 헬스 하죠.
같이 하세요? 웨이트랑 유산소랑?
요즘은 축구를 하니까 그냥 웨이트만 하고 유산소는 그냥 따로 할 때 있고, 주말에는 그냥 유산소 타고 웨이트 다 하죠.
네. 축구로. 어, 어.
여유로우니까. 근데 헬스장에 아무도 없으시던데. 그냥 유산소 타면서 책 읽고 운동하고. 음식이 뭐 줄여야죠, 음식을.
그럼 다음 판에 누가 또 키퍼를 보셔야 되는데.
병만 형님
아, 다음 판 보신대요?
아까 보시려고 하다가 이번에 키퍼 보시겠어요? 그럼 그 다음에 준영? 그럼 되실 것 같은데.
그럼 경만 형님 자리 들어가시면 돼요.
병만 형 자리 어디죠?
아까 뒤쪽에 쓰셨던, 아까 뒤에 쓰셨나요? 자리?
왼쪽 윙? 백?
아까 왼쪽에 쓰셨었나요? 자리? 아, 네, 왼쪽.
왼쪽 상당히 많이 움직여야 되겠죠, 그러면? 뭐간데요? 오오오.
아, 까비.
와, 대박. 골키퍼 아니야?
아니 우리가 저기 영민 씨나 기훈 씨가 지금 기동력이 안 되니까 기훈 씨가 아예 포드에 가든지 포드에 있든지 그리고 영민 같은 경우는 이제 수비에서 이제 둘이 딱 2대1 치고 막 돌아버리면 못 쫓아가잖아.
키퍼 아니에요?
나 마찬가지고 그죠? 그런 부분들. 세 사람이 지금 그 나이대가 그렇잖아.
아, 수비. 기훈 형님은 이제 공격수를 박아놓고.
위쪽으로.
포드에서 그냥 그러니까 포드에다 딱 받아놓고 그냥 받아서 리턴해주든 그냥
어,
좋죠, 좋죠.
돌아서 때리든 그런 게 낫지. 그런 왔다 갔다 이제 국민 씨가 왼쪽 가고 준영이가 오른쪽 가고 이렇게 그래서 가운데에서 툭툭툭 주면서 받아서 배급해주고 패스하고 그런 식으로.
좋습니다. 아, 우리 영민 형님 있구나. 네. 자꾸 누가 왜 한 명이 비지 어떻게 이렇게 힘들게 하지 생각하면 한 명이 영민 형님이었구나.
형광이 한 명 부족해요.
아,
오늘 17명이라서.
665. 저거 뭐야, 저거 있어.
그러니까 다른 집보다 지금 연령대가 더 많아.
오, 나이스 패스.
오, 흘렀어, 흘렀어.
됐다. 오,
와! 와, 발목이 거의.
됐다.
은근히 A팀이 자꾸 지네. 공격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왜 그러지?
준영이 힘 빼러 가는데.
어, 잘 치셨어?
얼굴에 앉아?
뛰셨어요?
괜찮아, 너 내가 이거 했을 때 그랬지. 왜 놀래? 밀렸어? 파스 없나? 파스?
오.
나이스 키파.
아, 씨, 키퍼 봤는데 왜 이렇게 힘드냐?
계속 나가 있던데?